아, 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 티비입니다. 예, 참 이거 어, 공기가 상당히 안 좋네요. 아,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좀 아, 조심하면 좋을 것 같다 예, 말씀드리고, 에이고 참 이거 유니버설 어, 유니버스 투데이라는 매거진 뭐 과학 잡지가 있는데 여기서 과학자들 그리고 이제 기자들이 제발 좀 앨런 머스크한테 좀 뻥 좀 치지 마라 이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 믿기시면 유니버스 투데이 Space and Astronomy 이렇게 천문학 우주 그리고 천문학이라는 어, 유니버셜 투데이라는 어, 매거진이 있습니다. 뭐 닷컴이라고 해서 나왔는데 뭐 매거진이라고 하긴 뭐하고 하여튼 이런 그 천문학을 어, 주제로 한 어, 유니버스 투데이라는 곳을 한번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런 어, 자, 우주를 얘기하는 이런 어, 그 과학자들도 이게 앨런 머스크한테 좀 장난 좀 치지 말라고 한 영상을 올린 사람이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안 믿기시면 어, 프레저 케인이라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프레저 케인. 여기 보시면 Publisher 유니버스 투데이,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단체에 있는 계신 분인데 아, 좀 빨리빨리 넘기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raser Cain, the publisher of Universe Today. Let's look close to home, in orbit around the planet
네, 좀 전에 나온 온도를 보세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 앨런 머스크 자동차가 녹아내려야지 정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거 뭐 지금 뭐 태양의 거리가 그렇게 떨어졌으니까 이러는데, 그러면은 태양의 거리가 우주가 더 태양하고 거리가 가깝겠습니까? 이 땅에서 더 거리가 가깝겠나요? 자, 보세요.
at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A piece of bare metal in space.
The absurdity of that.
A piece of bare metal in space.
자, 온도가 그렇게 물론 이제 상, 뭐 사상 최고 기록을 했다지만 다 녹아내려요, 이렇게. 이것은
This is London's latest hotspot. In the middle of the city's bustling heart, a bizarre beam of light radiates onto the street. Powerful, dazzling, and searingly hot. The cause of this phenomenon? This thirty-seven story tower.
그 삼십칠 층짜리 건물에서 쏟아내는 빛만으로도 뭐 자동차가 녹아내리고 사람들이 저기에 서 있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열 권 뭐 그 이상 올라갔다고 하면 다 녹아내려요. 밴 알렌 벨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라니까요. 그 차폐벽이 얼마나 두고, 두꺼워야 되나. 그냥 다 흐물흐물 녹아버려요, 뭐든지. 이게 지금 아주 그냥 우습게 생각하는데 이 지상에서 움직이지 않는 어, 그런 어, motionless, 어, 정차된 그런 것도 다 녹아내리는 마당에 뭐 마하 뭐 음속을 몇 배를 돌파한다고요? 뭐 서른 몇 배? 뭐 음속 십일, 마하 십일로 뭐 올라가고 뭐 이러는데 뭐 알루미늄이 안 녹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걸 믿고 있다라는 자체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거 여기다 뭐 이상한 댓글 단 사람들 다 지웠어요. 자신들이 생각해도 알루미늄 녹는 온도가 육백육십 도밖에 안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Once known as the Walkie-Talkie, it's been renamed as the Walkie Scorchy. The half-built building's curved construction has had an unfortunate effect.
If you look up, you can see it is curved. And so that's a vast area up there, and it's collecting a lot of solar energy. Now, if that was to go out in all directions, it wouldn't really matter. But it's focusing down onto a point, and it's focusing down here. So all that solar energy is getting pushed down here, and the temperatures down there are getting really, really high.
So high it managed to record a temperature of an astonishing ninety-two point six degrees Celsius.
Well, the sun has started to come out and it's already hitting the building behind me, and already you can feel quite an intense heat here.
Anything in the direct glare of the reflection can literally go up in smoke. It damaged this car parked nearby. It's caused carpets to smolder, tiles to smash. It's so hot you can even fry an egg and singe your hair trying.
Ah, it's hot.
Just as you march through, you really feel the heat. It's quite intense.
Gets worse as you're coming through.
The tan.
Well, here we go. You can stay all afternoon.
Yeah, it is quite hot here, yes.
Created that.
자, 보시면은 이게 온도를 어, Fahrenheit하고 나왔는데, 자, 이 온도 지상에서의 그 얼마 되지 않는 온도로도 다 녹아내리는데, 지금 우주라는 공간에서 그 열권의 이천 도를 견디는 게 뭐 있냐 이러고 제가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렸을 거예요. 벌써 한 이 년 동안 이 얘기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냥 찾아보셔라. 아, 여기서 이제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 퀴즈를 냈는데 이거 보고 바로 거짓말을 알 수 있다. 저, 아니, 저 지구는 백 퍼센트 그냥 바로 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지구를 놔두고 뭐 딴 거 뭐 할 수 있냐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 달기 제가 하도 올리니까 어, 뭐 위성이 안 보인다, 뭐 뭡니까, 뭐 그 뭐 달이나 뭐 이런 것도 안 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 정답은 저 타이어다. 저 타이어가 그냥 그대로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진공 상태에서 공기가 있게 되면은 엄청나게 팽창을 합니다. 뻥 터진단 말이에요. 자, 그런 거를 작은 공간에서 이제 실험을 한 것들이 있어요. 이런 어마어마한 공간, 우주라는 그 광다, 뭐 나사에서 주장하는 우주, 그런 광활한 공간에서의 vacuum이라는 것은 아, 그냥 저런 식은 죽 먹기로 저 타이어가 우글, 저 울룩불룩 되거나 그냥 뻥 터져버려야지 정상이다. 그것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예, 짧은 동영상이긴 한데 예, 좀 뭐 빨리 넘어서 넘겨서 보기로 하고요. 예, 제가 급해갖고 정확하게 이제 뭐 온도에 대해서는 너무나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방 아실 수 있다. 그 일일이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는 것은 본인이 찾아보는 그런 아, 그런 것도 필요하다. 맨날 남이 그냥 이렇게 던져주는 거 받아먹을 생각은 이제 좀 아, 본인이 직접 찾아갖고 진실을 알아가는 과정도 너무나도 필요하다. 아, 그런 하에서 예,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저 보시면 물론 이제 재질이 다르죠. 타이어하고 저 그 풍선하고는. 하지만 저 공간을 보세요. 그리고 에, 그 타이어가 무엇으로 뭐 통, 뭐 통나무 뭐라 그럽니까? 그 통으로 된 타이어다, 고무로만 이루어진 타이어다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는 미세한 공, 공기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는 어떤 모양의 변화라든가 터지는, 그리고 솔직히 아까 전에 그 녹아내리는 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 자동차가 나만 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아, 여기 제가 실험을 하니까 보겠다.
Now let's see what happens if we put a balloon. <laughs> Whoa. <laughs> Whoa. Square balloon. <laughs> That's so cool. <laughs> I just made a square balloon, everybody.
자, 엘론 머스크가 그 스페이스X 저 팔콘 이런 거를 작동하기 전에 이제 말한 게 뭐였냐면은 나는 내가 타고 다니는 진짜 자동차를 우주에 날리겠다고 해갖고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뭐 타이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그 변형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아, 실질적으로 그걸 이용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어, 다른 타이어, 어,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타이어라는 이제 변명은 통하지가 않게 됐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게 지금 큰 화제가 됐는데 어 이것은 가짜로 가짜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건 진짜야 이러는 거예요. 어, 그 말뜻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거기서 아 이거 참 에, 좀, 좀 놀라운 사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근데 오늘은 아 그거를 말씀을 드릴까, 잠깐만요. 어, 제가 이제 뭐 이 차 세계대전 그 패망하고 난 뒤 독일이 그 페이퍼클립을 통해서 어, 대규모 그 과학적 기술이 있는 어, 독일 사람들을 미국에서 이렇게 데리고 왔다. 그래서 이제 Operation Paperclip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제 본 브라운 박사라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활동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in nineteen fifty-two, 천구백오십이 년 본 브라운 wrote a book called Project Mars. 어, Mars에 가는 프로젝트라는 어, 그 명이 있죠. 프로젝트 Mars라는 어, 이 지금 엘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건데 which imagine that human colonist on Mars will be lead a person called Elon. 그러니까 엘론 마스크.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이름이 아니에요. 그 엘론이라는 사람은 벌써 과거에 얘네들은 어, 딱 지정해 놨다. 그것이 얘가 아마 페이팔을 만든 그 제가 알, 그런 사람이라고 알는데 거기서 이제 스카우트가 된 거죠.
자, 그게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엘론이라 그런다. 그 엘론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 Project Mars라는 어, Technic Tale 해갖고 나왔는데 어, 여기 이제 이 책은 이제 본 브라운 박사가 쓴 겁니다. 여기 나온 내용들이 쭉 있고요. 그 아까 전에 설명드린 그 프로젝트 명을 어, Project Mars라는 게 있고 이거를 지금 진두지휘하는 사람이 엘론이라는 사람이다. 그 과거 천구백오십 년도 사십 년도 이때부터 계획이 된 거예요. 그 챕터 이십사 How Mars is 뭐라고 했습니까? Govern. 어떻게 하면 이 Mars를 우리가 어, 그 지휘를 하겠나. 이게 government에서 govern이 ruler, 어, 지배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뜻인데 아무튼 이 Mars도 자신들이 어, 지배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어, The Martian government was uh, 하여튼 여기 엘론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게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 firmament라는 게 계속 나와요. 이게 지금 어, 그 돔이라는 뜻이에요. 돔이라는 뜻. 자, 요거를 어, 지금 요 책을 제가 다 번역을 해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일루미나티 카드 게임이라는 것을 보면 벌써 이런 것들을 어, science fiction fan 해갖고 나왔는데 어, 과거부터 다 진행해 놓은 것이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 여기 보면 어, 가슴에 뭐 삼각 마크가 있고 하고요. 어, 이제 저 앨런 머스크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Actor라고 나와요. Actor. 제가 크리식스 actor라고 그 위기 연 위기 예, 위기 연출하는 사람들, 위기 연기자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렸는데요. 당신은 속, 속았고 속고 있고 속고 속을 것이다. 앞으로도 속을 것이다라는 영상에서 이제 위기 연기자가 어떤 사람들인지 나왔는데 앨런 머스크 was born on June twenty-eighth, nineteen seventy-one in 어, South Africa에서 태어났고요. 앨런 리비 머스크, he's actor라고 나옵니다. Actor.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출연한 영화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 빌 나이도 actor예요. 그러니까 과학적 지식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돈이 많으면은 이런 어, 지위를 차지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아, 지금 이제 뭐 제가 그 이 스페이스X가 잘못된 부분들, 뭐 그림자라던가 아, 과학적으로 잘못된 부분들을 막 지적을 하니까 이제 그것을 반박한다고 올리는데 그거 다 그냥 오류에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등학생들이 이제 자꾸 들어와요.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참 왜 그럴까, 어린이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막 이렇게 약장사고 오면 애들 다 보내려고 그랬거든요. 알고 봤더니 아, 막 그냥 쓸데없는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제가 그때 꿀밤 얘기를 했더니 참 어떤 분이 너무나도 잘 그, 그 박옥수 형님이죠. 어, 너무나도 잘 그 얘기를 했다 그러는데 모르는 거예요. 꿀밤을 딱 때려갖고 보여주는데도 내가 이 오른손으로 네 머리에 내 손이 빠른 속도로 다 가서 닿으면 네 머리에 딱 소리가 나. 그러면 누가 꿀밤을 때렸지? 그러면 네가 때렸어 이러면 되는데 몰라요.
예, 그러니까 참 답답한 놈들이더라 이런 얘기하면서 자, 앨런 머스크는 저 연기자다. 그리고 어, 과학적 지식이 없어요. 그 나오니까 당신 그러면은 그 이 앨런 머스크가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그 질문을 합니다. 어 그러면은 당신이 지금 자동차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material 물질에 대한 그 녹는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한 적 있냐 이랬더니 어 난 없어. 그냥 해볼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 더 깊게 찾아볼 수 있다. 요까지 말씀드리면서 지금 과학계에서도 왜 그런 장난질 했냐고 지금 막 난리예요. 예, 그러니까 알아보실 수 있다. 예, 감사합니다. 턴오프유어티비였습니다.